그렇죠. 여기서 사이온 아니면 오른 같은 카드가 사실 정석이긴 하거든요.
예.
맞아요. 제이스 상대는 의외로 탱커 쪽이 상대를 좀 잘합니다. 아니면 말파이트.
그렇죠. 미드가 르블랑이니까 탱커가 지금 맛이 좀 산 상황인데.
예.
와, 이거는
와! 이렐
모렐리아!
아, 근데 이거는
아, 스프링 첫 시도인데.
진검 대 진검으로 맞상대하겠다.
예.
네.
그러니까 그만큼 리스크는 커졌어요, 사실.
좀 많이 커지긴 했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상대 미드 정글이 르블랑 50이라서 이렐리아 입장에서 무난하게 가면 좀 많이 불편하긴 하거든요.
예.
이제는 좀 더 뭔가 느낌이 달라졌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좀 앵그리 모드가 됐겠죠.
네. 아, 그쵸.
예.
한 번의 패배까지 괜찮습니다. 말씀처럼 자, 매치는 3전 2선승제니까요.
그렇죠. bottom 라인전은 또 워낙에 잘하는 팀이긴 하지만 분석 데스크에서도 나왔었는데 집 타임 꼬이면서 되게 많은 것들이 좀 무너졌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확실히 좀 피드백해 왔어야 됐을 것 같고요. 해결을 봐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캐니언은 그런 콜하고 있을 거예요. 나 이거 바이게까지 잡았거든. 그러니까 이제
네, 돈 어떻게 보나요?
이거
여기서 근데 과연 전면까지
싸움 들어갔죠? 한번 밀어내고.
쫓아가서
치면서
네, 계속 때리면.
아, 근데 이 스킬이 안 맞긴 했는데
아, 음파는 빗나가고 일단 버텼고요.
와 이러면은 50 50 50 와요.
예. 오히려 스로담으로.
예.
리신 점멸 없거든요.
예. 자, 그러면 자, 누굴 노리죠?
그래서 예.
아, 같이.
뭐 결과적으로 같이 불러냈다는 거는 그나마 다행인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50이 반대편에서 계속 먹고 있고 막 이건 아니니까.
네. 네. 맞습니다.
결국에 이 아지르 예.
오, 대기 중.
캐년을 먼저.
아지르가 바로 옆이에요.
예.
네, 아지르
궁극기
그래서
찔러주면서 캐년.
있고요. 찔러대면 넘어가.
예.
야.
근데 쫓아가서
오히려 와?
쇼메가 한 번 더 치기만 하면, 치기만 하면, 치기만 하면 잡았고요.
와? 와? 이러고
예, 찔러,
쇼메.
살아가기까지 되나요?
찔러.
살아가기까지 되면은 와, 쇼메이커!
아, 한 칸 반피로 버텨냅니까 쇼메이카.
야, 그래도 여기 우리 싸움 한번 살짝 네, 더 들어가기 그렇고요.
아래쪽, 아래쪽. 그리고 예. 자, 프로모 질렀고,
예.
6렙
예.
6렙.
코앞이니까.
갈리나요?
근데 르블랑의 호응이
갈리나요? 갈리나요? 한번 푹 찔러,
르블랑.
와!
찔르고 여기서 쇼메
다음!
야.
잡았습니다. 쇼메 200.
사실
안정? 어. 나 봐줄 수 있나?
이거 볼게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나 6대는데? 어. 어, 어. 와. 짜릿하다 이거. <laughs>
네, 돈 한 3,000원 긁어
예.
근데
모으겠다.
아, 계획은 있습니다.
이번에
다.
뒤로 뒤로
일단
자, 스탑
뒤로
맞췄고요.
마치고 성공 진격감
뒤로 와서
발로 차주고 이거 잡아서
옆으로 잡고 옆으로 음파 들어갈 수 있는 킬 냈어요.
뛰어들어서
일단 잡은 건 좋은데 이게 bottom까지 손해로 안 이어지면 뜨긴 하거든요.
예. 저 반대쪽
아, 근데 이게 dive bottom 쪽
아, 여기
라인 클리어 빨리.
예.
급성장도 있거든요.
아, 네, 라인 클리어 안 되면은
아, 예, 해나.
아, 그래도 한번 갈면 급성장.
아, 해나.
한번 버텨보긴 하는데 하는데
오른쪽. 아, 해나 잡고 에포트.
오, 그리고 드리블
어이구, 쪼매가 여유 있게 피하면서
역으로.
역으로
헌신.
오.
왔다 갔다.
예, 에포트 뒤, 아, 일로 가면.
아까 bottom에서 올인 싸움 했던 것 때문에 스펠 소모가 됐던 것 때문에 더 저항하기가 어려웠고요.
아, 그렇군요.
top에서는 나름 잡긴 했어도 라인을 제이스가 이미 밀어놨던 상황이라서 바로바로 연결해가지고 쭉쭉 긁어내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었어요.
예, 그렇군요. 이거
결국
예.
10번째 픽인데, 아, 대신 그럼 뭐 성장 잘하고 좋은 개인기로 보여줘야겠지요.
그러면 진짜 지금 이래 몰락한 왕의 검 떴으니까
캐년이 보고 있어요. 음파 맞췄고요. 예.
그렇죠.
지금
이거는 압박만 하는 거예요.
셀 때,
50 르블랑이 못 오는 상황이라 르블랑 순간이동 없고 bottom 그냥 공짜거든요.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도 캐니언이 적당히 나는 뭐 구경만 할게 이거였죠.
예. 대부분 넘어가 있고 미드 한번 압박해 봅니까?
헤일 쓰면서 예.
헤일 먼저 꺾고, 예. 또 떴어요. 또 죽진 않겠죠.
미드 압박, 미드 압박.
해가 예, 쇼메까지 왔어요.
툭툭툭툭. 오우.
조심해야 돼. 음파 확인.
아, 이 쇼메이커 이제 돌아다니기 시작했을 때 브리온 예, 이런 거라도 이런 거라도 이런 거라도 이런
캐년을 변이
그래서
거라도
튕기고 받아줬어요.
연기하면서
이야. 깨주면
예, 갖다 박으면 체력 얼마 안 남겠죠?
그래서 좀
예, 많이 맞기는 했어요.
예, 데프트가
강하게 압박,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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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예, 아, 한 번 더 날렸어요.
예. 일단
예.
플러스 기아가 느낌상 네.
르블랑도 집 타이밍 잡고 다시 오고.
아, 자, 싸움으로 전환합니다.
아, 제이스는
예.
제이슨 계속 아래 미드 쪽.
그러니까 밀어야 돼요. 그럼 브리온.
이거 루시안 궁극기 활용?
예.
예,
루시안? 아, 네, 이제 루시안 궁극기 좀 잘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제이스가 이제 와서
네. 자, 캐년 진입.
그러면 캐년 진입.
에포트 일단
자, 에포트
에포트 살아나갔고 핑퐁.
빠지고.
빠졌고요.
아, 근데 이러면 리신이 약간 고립?
네,
그러니까 빠지고.
네, 체력이 워낙 안 좋아서 음파는 맞춰놨습니다만 들어가서 자, 여기 자,
일단 궁극기 소모가 많긴 했습니다.
해나.
궁극기 해나.
헤나가
카리스.
네, 네.
독특하게 나오진 않았고 엄티 체력, 엄티 체력.
예, 아래쪽 엄티, 아래쪽 엄티 위험해요.
엄티 빠졌어, 엄티 빠졌어, 엄티 빠졌어.
예.
용 못 건드려.
근데 이러면
체력. 예.
이 체력 이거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너무 체력이.
네, 포기해야죠.
예.
아,
아, 이게 상대적으로
근데 보기도 포기인데 이거 잘 빠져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거든요.
강력. 안 끝났어요.
르블랑이 뒤를 잡고 그러니까 가포탑 세우고 저항하고
가짜 타워. 예, 어떻게든 버텨보자.
예, 일단 들어가서 이래.
그래서 모건 진입.
이래리야 그냥 날려라.
아, 근데 날래요.
아, 모건 진입 아무것도 킬이 안 나오는데 엄티
잠깐만요. 뒤에 리신?
리신?
피좀 채웠거든요.
리신 위치?
이게 체력들이
엄티, 예.
일단 가짜 타워.
자, 카리스.
카리스! 기어서
근데 네, 이 다음도 봐야 돼요.
해나 할 수 있다. 해나 여기서 아이고.
이 다음도 봐야 돼요.
예.
모건과 엄티?
아, 에,
역으로 도망가거든요. 아, 쪼매가
에이, 제이스 EQ.
너라도 살아.
돕니다. 쪼매가 돌아요.
너라도 살아.
나도 못 살아.
뭐 피하고.
에,
이거 다 죽게. 아, 엄티.
이 다음에도 그렇죠요.
처형.
처형.
에, 그래.
나름 에이스.
한번 뺏겼고 미드 쪽 가봤자 르블랑 잡기도 어렵고.
예.
그러니까 여기
이런 거라도.
아직 은폐하고 있었어요, 엄티.
근데 상대 본대.
엄티 벽.
근데 지금 내가 근처에 와 있어요.
아, 템포 빨리 끝내야 돼. 아, 잘못 걸렸네요.
아,
아, 아, 났습니다.
예.
오케이.
그렇죠. 되면 안 되는 거예요. 특히 그게 bottom이면.
아, 예.
디플러스 기아는
어이구. 어이구, 쇼메가 그냥 거의 죽여놓네요.
예.
길라고 했는데.
이렐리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그 아이템 들고 네가 1대1 사이드가 세지 네가 뭘 할 수 있냐.
아, 그렇군요.
이렐리아 뽑았다는 생각도 들어요. 만약 top이 탱커를 뽑으면 어쨌든 1대1에서 못 이기잖아요. 예.
와, 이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쇼메이커!
앵커 403.
그러니까 게임이 너무 힘이 빠지게 되는 거죠.
예, 엄티도. 자, 빨리 끝내자. 디플러스 기아 간다. 3세트 지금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다음
앵그리. 예.
아, 근데 50 위치가 예.
세트에 김50이 어디로 돌아요? 광선검인 줄 알았어. 광선 나간 줄 알았어.
아니!
캐년이라도 잡자. 캐년.
그런 제리가 해나.
헤나, 헤나, 파리스?
제리. 아,
와, 아니 너무 날랜데요, 다 그냥?
예.
아니 사방으로 흩어지는 게 디플러스 기아!
와, 전원 생존.
딱 아지르가 들어올 때 아까 용싸움도 그렇고요.
와, 예.
흩어지는 게 장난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산개 아니면 특수부대처럼 쫙 사라졌습니다. 아이고.
예상이 됩니다.
예.
예, 26분. 지금 젠지랑 치열한 득실 싸움하고 있는데 한 세트 진 것도 열받거든요.
GG.
아, 쇼메 문제일 수는 없어요.
예.
쇼메가 문제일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이 판 정말 쇼메와 키는의 그 미드 정글 초반 힘싸움도 정말 좋았고,
챔피언의 문제겠죠. 아, 그
그리고
예.
실피, 예.
결국 때리는 이렐리아가 그러니까 저지표가 나왔다는 게 이 상황을 드러내는 것 같아요.
좀 걸려볼게. 타워 쳐봐.
나이스.
야, 나한테 좀 오래 걸렸다.
아, 아질주?
나 살짝 빠지.
아, 50 제리 굶겼다. 제리 굶겼다.
어?
나 그냥 한번 띄워줄게, 띄워줄게, 띄워줄게.
아질 노플, 아질 노플.
아질 노플? 아질 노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유식이.
<laughs>
왜? 아니 왜?
뭔가 제이스
아니 억까놈들이야.
죽여. 여기.
죽여.
나이스.
나 억까당했어.
단판 잘하자.
예방주사 맞았다. 단판 잘하자.